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정직의 꽃이 피었습니다. 옛날 따뜻한 나라에 멋진 왕이 살았어요. 늠름한 왕은
어떻게 하면 훌륭한 아가씨를 왕비로 맞아들일 수 있을까?
궁리했지요.
이 꽃씨를 가장 아름답게 키운 여인을 내 아내로 맞이하겠소.
왕은 여인들을 궁전에 초대해서 꽃씨를 하나씩 나눠줬어요. 여인들은 정성을 다해 꽃씨를 가꾸었어요. 왕비가 될 욕심에 밤낮으로 애지중지 꽃씨를 돌보았지요. 꽃을 가꾸는 일이라면 내가 최고지. 두고 봐. 1등은 보나마나 내 차지가 될 거야. 마침내 1개월, 2개월, 3개월, 4개월, 5개월이 지나고 왕이 정한 날이 다가왔어요. 여인들은 저마다 예쁘고 화려한 꽃을 가득 피운 채로 왕 앞에 섰어요. 이것 보세요. 분홍빛 무궁화입니다.
이것 보세요. 꽃 중에 꽃 장미입니다.
이것 보세요. 노란 해바라기입니다.
나눠준 꽃씨가 이렇게 자랐단 말이오?
예, 그렇습니다. 여인들은 왕에게 이구동성으로 대답했어요. 그때였어요. 왕의 눈길이 한 여인에게 멈췄어요.
그대는 왜 빈 화분을 가져왔소?
송구합니다. 정성스레 물을 주며 보살폈지만 웬일인지 싹이 트지 않고 꽃도 피지 않았습니다. 빈 화분을 가져온 여인을 모두 한심하게 바라봤지요.
<laughs> 그대야말로 내가 찾던 왕비요.
왕은 무릎을 탁 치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.
내가 준 꽃씨는 싹이 틀 수 없는 삶은 씨앗이었소. 그대의 정직함이 가장 훌륭한 꽃을 피웠구려.
왕은 정직한 여인을 높이 칭찬하며 행복한 왕비로 맞아들였답니다. 정직의 꽃이 피었습니다. 성품의 꽃이 피었습니다.